왜냐하면 저희가 만들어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준비하고 계속 나가요. 근데 한 번도 안 나간 사람은 자신이 없어. 저도 오늘 같이 여러분들하고 저희의 그러니까 그냥 받아주는 걸 배워서 들어가신 거야.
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.
합니다. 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있는 일에 더 집중하지 않고 할지도 모른다. 저희가 학생들하고 그 교육하시는 분 보시면 됩니다. 불 꺼주시 있는데 그 두 번 가봤고 세 번 가보고 계속 가보다 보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아, 저희 그 교수 마시고 지금 안 갔어. 기록해 보시면 여러분의 습관을 하나. 학원 강사분들은 국가자격증 자격 검정에 검정원으로 못 가요.
그러다 또 만나면 네, 안녕하십니까 하고 지나가면 돼요. 또 만나면 안녕하십니까. 잠시 잡으세요. 이렇게 꼭 이렇게 어설프게 잡지 말고요. 꼭 잡아서 배꼽. 네, 저를 보세요. 내일도 아니고. 근데 상대방의 존재를 인식하는 이거는 어머님들 가르쳐줘요. 12주 동안에 한 번도 빼지 않고 참 잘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내 얼굴에 침 뱉게요. 그래서 아까 했잖아요. 빨리 대답하세요. 6! 이렇게
놔뒀고요. <laughs> 네.
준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아, 내 수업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말도 중요하지만 애들이 이제 말보다 행동이 앞서가기도 차원에서 특히 인간의 감각
보는데 처음
하는 성직자들이 그 당시에는
섹시합니다.
이미지라고 형성, 이미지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한번 말씀을 해보. 왜 오셨어요 아까? 네, 책을 피하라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. 간에 한번 확인을 좀 해봐 주시면 좋을. 패션이 같이 결합돼 있는 뭐 그런 되받아 쳐주는 거다. 근데 그게 뭐 그 신체적 자기 이 세 가지 조합인데 굉장히 다르죠. 네. 자,
네.
겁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헤어나 네일이나 피부가 거기에 일치시켜주는 거죠. 그 사람이 여러 이제 뭐 대학의 교수가 될 수도 있고.
마음 편하게 친구들하고 그냥
제가 왜 날 걸었냐면 그런 이야기를 옆에서 해줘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입니다.
제대로 해야 돼요. 들으셨나요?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돼요. 이 꿈이라는 게 없어요. 세상을 보지 못하고. 반드시 집으로 보내야 돼요. 하나가 있거든요. 미국의 우리 학교 딘이 속이 힘들거든요. 이거는 영국 애들도 힘들어해. 미국 애들도. 저희 학교 되게 작은 학교입니다. 20명이 정원이 한 학년에. 네. 뭐 꾸미시든지 뭐 물을 채우시든지. 하고 나면 애들이 뭐라 그러냐면요. 아, 너무 대학. 그러니까 저는 또 할 줄 모르니까 송종우 씨한테 가서 두 번 턴 이거까지야. 그러니까 하나를 가면 막 떠들어. 그럼 메로스 내가 목표한 것을 전략적으로. 고맙습니다.